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 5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으면서 묵상하시죠. 나는 세상에다가 불을 지르러 왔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굉장히 좀 충격적이죠. 예수님의 탄생에서 우리는 하늘의 영광, 땅에는 평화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은 그런 평화를 가져다 주는 분이라고 기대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자신을 소개할 때 이 불을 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다소 충격적입니다. 구약의 사람들이 예언했을 때에도 메시아가 이제 평화의 사람이라고 표현되고 소개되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이런 표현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굉장히 좀 의아하게 느껴지는데요. 이 장면에서 우리는 세례 요한의 말을 한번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세례 요한은 자신이 물로 세례를 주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지만 내 이후에 오실 예수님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이 물과 불의 대비는 이 물로 심판하셨던 노아의 홍수에 이제 대비가 되면서 온 세상을 새롭게 심판하시는 소돔과 고모라보다 훨씬 더 이제 심각한 재앙으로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시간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이런 불에 대한 이미지를 이야기하시면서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바랄 것이 무엇이 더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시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받아야 할 이 세례가 있다라고 설명을 하세요. 그리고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얼마나 괴로움을 당하게 될지 모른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이제 우리가 연결하면서 좀 읽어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핵심은 죽음이에요. 물에 완전히 잠기는 것도 죽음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예수님의 세례, 그러니까 죽음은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십자가예요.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예수님이 얼마나 괴로움을 당하는지 모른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 괴로움을 당할지 모른다라고 하는 이 표현 자체가 단순히 어떤 감정적인 어려움이라고 우리가 이해하기보다는 죽음을 예견하시고 그 일을 감당하시기까지 굉장히 수많은 반대가 있을 테지만 이 바랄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 모든 괴로움과 어려움을 뚫고 반드시 내가 그 세례를 받고야 말겠다라고 하는 굉장히 강렬한 예수님의 의지가 그리고 그 열심이 느껴지게 되는 그런 본문으로 우리가 읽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희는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온 줄로 생각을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렇지 않다. 도리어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한 집안에 다섯 식구가 서로 갈라져서 셋이 둘이 둘에게 맞서고 둘이 셋에게 맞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들이 아버지에게, 어머니가 딸에게, 딸이 어머니에게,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맞서서 서로 갈라질 것이다. 이 가정의 불화를 지금 예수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시는가? 우리가 이 장면에서 좀 생각을 해볼 건, 그만큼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분명하고 명확하게 갈라지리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다섯 식구가 갈라져서 셋이 둘에게, 둘이 셋에게 이렇게 갈등하게 된다는 것은 누가 어느 한쪽이 우세함을 얻을 수 없는 그런 상태이잖아요. 굉장히 이 숫자적인 의미 자체가 어떤 긴장감을 낳게 되는데, 이런 끊임없는 단절과 갈등이 계속될 것이고 이 대상이 모두가 모두에게 갈등하고 갈라지게 되리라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런 갈등은 사실상 이제 실제적으로 제자들이 경험해야 될 갈등이었어요. 그리고 반드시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했을 때에 예견해야만 하는 그런 갈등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분열을 뚫고 이 갈등을 뚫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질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지금 던지고 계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에 대한 시선에서 벗어나서 무리에게도 말씀하기 시작을 하세요. 너희는 구름이 서쪽에서 있는 것을 보면 소나기가 오겠다고 서슴없이 말한다. 그리고 그대로 된다. 또 남풍이 불면 날이 덥겠다고 너희는 말하는데 그렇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 무리들에게 위선자들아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너희는 땅과 하늘의 기상을 분간할 줄 알면서 왜 이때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기상의 사건들을 예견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험하는 것인데 이것을 왜 위선자라고 설명을 하셨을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기상을 예견해야 되는 이유가 있겠죠. 이 바다에 사는 사람들은 굉장히 날씨에 민감하거든요. 날씨가 또 파도가 얼마나 일고 또 바람이 어느 정도 불고 하는 것이 나가서 조업을 하는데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에 이 날씨는 자기의 생계와 직결된 일이에요. 오늘 이 무리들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이 땅에서 얻어야 하는 물질과 날씨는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들이 식물이 자라고 먹을 것을 얻어야, 양식을 얻어야 자기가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날씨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그들은 이 땅에서 재물을 얻기 위해서 오로지 자신의 재물을 이 땅에 채우는 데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이전의 본문에서도 나눴지만 이 땅의 물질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하나님 나라에 쌓아야 하는 그런 재물들이 존재하는데 그런 데에는 전혀 관심사가 없고 이 땅에 채워야 하는 이 땅의 물질에만 지금 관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재물을 그리고 그들의 달란트에 대한 청지기로서 그들의 삶 속에 요구하시게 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거예요. 선행과 또 사람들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실천에 대해서 전혀 무감각하고 실행하려고 생각조차 하지 않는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오늘 이 57절, 58절, 59절은 그것에 대한 확실한 심판에 대한 이야기예요. 오늘 이 본문이 이제 57, 58, 59절이 어떤 그 법정에 가는 끌려가는 어떤 그런 것으로 하게 되면 법정의 이야기로만 이 장면을 이해하면 우리는 굉장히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법정의 상황을 하나님과 무리들 관계로 지금 확대시키고 계신다는 것으로 우리가 읽는 것이 옳아 보여요. 무리들은 스스로 이제 옳은 일을 판단하지 못하고 영 좋지 못한 것들만 선택해요. 고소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고소하는 사람의 원형은 사탄이에요. 사탄이 이제 고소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재판관이 되셔서 이 재판관 앞으로 끌고 가게 될 것이고 이 고소하는 사람이 이 재판관 하나님은 형무소 관리에게, 형무소 관리는 옥에, 지옥에 쳐 넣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되기 때문에 이 고소하는 사람으로부터 풀려날 수 있도록 힘써야 되는 거예요. 너희가 마지막 그 한 푼까지 다 갚기 전에는 절대로 거기서 나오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너희가 이 고소하는 사람으로부터 풀려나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런 노력들을 감당해야 되고 그것이 하늘에 쌓는 보화 또 하늘에 쌓는 어떤 선행 이런 것들로 채워져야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갚기 전까지는 심판을 멈추지 않으실 것이라고 하는 굉장히 두려운 말씀을 우리에게 던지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본문에서 심판의 두려운 양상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을 좀 읽을 때에 이 심판이 우리의 행위와 어떤 영적 전쟁의 결과물, 또 가정 속에서 갈등을 일으키고 또 오로지 신앙적인 결과물들만을 만들어내는 데에 온 힘을 쏟아붓는 어떤 그런 비정상적인 어떤 그런 신앙의 형태로 우리가 이 본문을 읽게 된다면 우리는 진짜 이 본문이 가지는 의미를 놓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이 형무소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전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 한 푼까지 갚으라고 말씀하셨을 때 우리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적절한 우리의 죄의 대가를 치를 수가 없어요. 불이 떨어지는 심판과 서로가 갈등하고 치열한 분열을 겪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는 도무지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때에 우리 주님의 열심이 뭔지 우리가 오늘 읽었던 49절, 50절을 가만히 기억해 보시면 우리 주님의 열심은 예수님 스스로가 이 모든 상황을 완전히 뒤집어 엎어버리시고 자신이 모든 것들을 다 배상하시고 갚아버리시기 위해서 그 죽음의 세례가 올 때에 당하게 되는 그 어려움을 뚫고 반드시 내가 그 일을 하고야 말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를 가지고 이 심판이 곧 다가왔음을 사람들에게 지금 선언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 은혜로 사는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의 제자도가 그렇게 은혜를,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갚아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주님과 함께 그 십자가 앞으로 달려나가기를 위하여서 또 정죄하는 사단 마귀에게서 우리가 벗어나기 위해서 부단한 우리 자기 부인과 또 선한 이웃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어떤 행동이 열매로 맺게 되는 그런 삶으로, 그래서 저 영원한 천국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것들에 대해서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은혜는 심판을 전제하고 이루어지는 거예요. 단순히 은혜만 있는 게 아니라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받은 존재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시대의 징조를 읽으면서 우리가 정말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반드시 오게 될 그 심판에 대해서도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그 심판 가운데에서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그 유일한 소망이 나의 어떤 열심과 나의 어떤 노력과 내가 천국에 쌓은 어떤 상급과 이런 게 아니라 오로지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기억하게 됩니다.
오늘 이 은혜와 심판 그리고 시대의 징조를 우리가 밝게 생각하면서 또 예수님만 온전히 따라가서 예수님을 닮은 삶으로서 살아가는 그런 제자도의 자리, 또 기도의 자리로 온전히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그렇게 우리가 죽어 마땅하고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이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감사와 또 경탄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없는 존재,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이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셨고 우리를 고소하는 자들에게서 그 값을 모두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갚으셨기에 우리에게 면류관을 씌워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봅니다. 주님, 그렇기에 우리가 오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다시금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 앞에 또 사람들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깊은 사랑의 삶 가운데 온전히 나아가기를 소망하오니 우리의 그 사랑의 삶 가운데 갚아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부딪힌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